안녕하세요. 젊은태양 영선이라고 해요. 요즘 해외에서 이게 인기가 대단하대요. 이 핫케이크 가루로 이렇게 해서 뭐 조그만하게 붙여가지고 뭐 시리얼처럼 타먹기도 하고 뭐 여러 군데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재밌게 하는 게 유행이라 그래서 이걸 한번 우리도 해보죠.
불부터 켜세요.
불 안 켰어요?
불부터 켜세요.
나 이거 불. 케이크는 이렇게 풀어놨습니다. 여기에다가 계란하고 우유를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때요? 그냥도 맛있어 보이는데? 여기에다가 이제 버터를 넣으면 더 맛있겠지? 이렇게 짱 녹는다. 요거를 일단 한 번을 이렇게 해서 요만식하게.
그거보다 더 작게 하던데요?
아우, 너무 작으면은 먹을 게 뭐가 있어야지.
그러니까 그렇게 작게 하는 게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
그렇다고?
네.
그러면 아주 작게?
네.
참나.
그거보다 더 작게 하던데?
아이, 그러면은 언제 다 붙여 이거.
그러니까 하는 거예요. 달고나 300, 400번씩 저어서 만드는 것처럼.
아니, 무슨 사람 인력 동원할 일이 있어, 힘 뺄 일 있어, 뭐야.
그렇게 힘 빼는 거죠.
아니, 이제 나가지도 못하고 하니까 기운은 남아 돌아가서 집에서 힘 빼는 거예요 지금?
네.
아유 참, 그건 아니라고 봐. 이거보다 더 조그만하게 하면 도대체 얼마나 하는 거야?
그거보다 더 작게 하더라고요. 그거 반만 하게?
너무 크게 됐어요 이거는. 이거는 이제는 이렇게 되니까 이제 뒤집어지네 이제. 이건 너무 조그만하게 붙이라고 그러는 건 나한테 무리야 이거. 진짜 할 일 없는 사람 앉아서 이거 붙이는 건 몰라도 나한테 무리예요. 이거 하나 먹어봐봐요 한번.
뜨거워!
뜨겁지? 그럼 안 뜨거울 줄 알았어요? 뜨거워요. <laughs> 뜨겁다고.
아, 맛있어요.
맛있어요? 그러면 내가 잘한 거네요? 반죽을. 이거 어떻게. 둘이 붙었어요. 이거 어떻게 해요? 붙었어요. <laughs> 얘는 실패작이에요. 나도 일단 한 개 먹어볼 거야. 오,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. 이 어려운 걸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하고. <laughs> 아이, 진짜.
모양이 다 엉망진창이네.
이 많은 걸 언제 붙이고 있어.
아니, 그러니까 하는 거라니까요.
아니, 걔네들은 시간이 많아서 그 짓 하는지 몰라도 난 시간이 없는 사람이거든.
왜 시간이 없어요?
시간이 없지. 내 해야 될 일이 좀 많은 사람이냐. 아유, 뭐 승질이 나. 이렇게 할 일 없이 있는 거 이거 아니여. 엄마는. 나 이런 건 아닌 줄 알았네. 이것도 작다고 그러면 이것도 참 크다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거야?
아니, 영상 보여줬잖아요.
아, 영상은 그냥 동글동글하게 작게 만든 이 정도 하면 되는 줄 알았지. 그랬더니 이것도 또 크다며.
아니, 어차피 이 정도로 계속 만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. 더 작게 할 생각도 없잖아요.
아, 없어. 더 작게 할 생각 전혀 없어.
그나마도 다 동그랗지도 않아.
얘가 말을 안 들어. 모르겠다. 나도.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다. 그냥 해보자. 맛은 있게 생겼어요. 널널하니 이렇게 핫케이크 아주 이쁘게 됐어.
예쁘다고요?
엄마 눈, 내 눈에는 이뻐. 그럼 됐지. 아, 이 정도면 준수하지 뭘 그래. 안 그래?
진짜 예쁘다고요?
다시 한번 보여줘봐. 그 정도면 준수한 거 아니야? <laughs> 짠! 못 짠이야, 짠은. <laughs> 뜨거워가지고 시간 걸리고 그래서 했는데 이렇게 핫케이크를 이렇게 구웠는데 모양은 그냥 동글동글은 안 하죠. 내가 이날 평생 진짜 저는 제대로 <laughs> 붙여봤어도 핫케이크 가루 가지고 이렇게 요만하게 붙이는 거 처음 해보는 일이야. 그래서 예쁘게는 안 나왔는데 이쁜 게 중요한 건가 맛이 중요한 거지. 근데 왜 이거 잘라지지도 않냐?
그걸로 뭐 할 건데요?
빙수 만들 거요. 빙수를 만들어서 한번 그 사람들이 해외에서 인기 있다는 거 어떻게 하는지.
아, 그 사람들은 주로 시리얼 해 먹고, 네, 좀 우리는
아, 시리얼을 해 먹는데? 근데 이거 너무 커서 이게 여기 이렇게 해서 탈 수 있을까?
한번 해보세요. 갈릴까?
갈릴까 과연? 어? 갈린다! 이거 소리 나는데 괜찮아요?
네.
갈려, 갈려, 갈려. 어? 물러났어요, 물러났어. 아, 이거 힘들다. 안 돼, 이제. 아이고, 만치 됐어요. 여기다가 다 쏟았어요. 와,
됐죠? 이렇게 딱 돌려주세요. 짜잔! <laughs>
완전히 붕어 접시에 <laughs> 붕어가 들어간, 누가 이걸 팥빙수라고 그래?
팥은 없어요.
팥빙수 안 같은데? 그냥 얼음 빙수도 아닌데? 누가 보면 아닌 것 같은데? 이제 먹어보겠어요. 안 먹을게요. 이렇게 바나나까지 같이. 오, 귀여워. 근데 그냥 이거랑 같이 먹는데 그냥 우유가 들어가서 고소한 맛은 있는데 간도 안 맞고 <laughs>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네 맛도 내 맛도 없어. <laughs> 아니, 이거를 해가지고 왜 이렇게 해서 먹는 건지 몰라. <laughs> 그렇게 힘들게 공들여가지고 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도대체? <laughs> 이거를. <laughs> 참나. <laughs> 알 수가 없다. 그냥 먹어도 괜찮은 놈 걸 갖다가 이렇게 힘들게 <laughs> 만들어서.
아, 뭐 달고나 커피에서 뭐 괜히 400번을 젓겠어요?
<laughs> 어이가 없어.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어. <laughs> 원래 이 핫케이크 가루로 이렇게 핫케이크 만들어서도 이걸 다 뿌려 먹잖아. 그죠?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해주니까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거지. 훨씬 나. 이거는 붕어 머리는 녹을 것 같은데 이거? 녹아?
드세요.
그냥 녹게라도 여기서?
아니요, 드세요, 드세요.
어?
드세요.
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달아서 훨씬 맛이네. <laughs> 왜 이 생각을 못한 거야? 왜?
아니, 요리하시는 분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.
난 이런 거에 내가 문외 아니야. 몰라. 젊은 애들 막 갖다 만들고 뭐 지금 시간 보내려고 별짓도 다 하는 거나 그런 거 잘 몰라. <laughs>
요즘에 카페 가면 막 되게 희한한 메뉴들 많아요.
카페도 못 가는 좋아.
못 가죠. 그러니까 집에서 이런 거 만들어 먹는 거예요.
그냥 만들어 먹는데 나 참 이해가 안 가. <laughs> 왜 힘들어서 이렇게 우유도 그냥 먹어도 되는 걸 갖다 올려갖고 <laughs> 핫케이크에 어차피 붙여야 되지만 크게 붙이면 빨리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걸 갖다가 요만하게 붙이라고 그렇게 하고 바나나도 이렇게 넣고 이런 것도 이렇게 넣어가지고
그게 창조적 인간인 거죠.
창조라고? 너무 유스러워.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팥빙수를 팥 삶아서.
<laughs> 팥을 삶겼다고요?
팥 삶는 거야 뭐. 잠깐 삶으면 돼. 그건 어차피 팥을 삶아야 뭐 밥을 해 먹든 팥빙수에 들어가든 뭘 하든 할 수 있는 거니까. 진짜 더운 날은 막 뜨겁게 여기서 막 닭갈비에 뭐에 막 뜨겁게 해 먹고 <laughs> 어제부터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문 닫아도 덥지도 않고 한 날은 이렇게 빙수를 먹느라고 얼음이 그냥 입안이 다 얼어가지고 그냥 얼얼하게 <laughs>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도대체. <laughs>
그러게 말이에요.
더운 때 이걸 먹었으면 진짜 시원했을 뻔했네.
음.
이거 들고 마시니까 더 좋아.
그래도 이 시럽을 넣어서 훨씬 맛이 났네. 아우, 시원하다. 아유, 추워. <laughs> 추워. 오늘은 날씨가 이래가지고 아우 추워. 어우 추워. 오늘도 재밌게 만들어서 했는데 <laughs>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